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일. 엠 투 이이삼공 규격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유에스비-C 외장 저장 장치로 사용하는 케이스입니다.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인터페이스를 통해 최대 십 기가 고속 데이터 전송 지원합니다. 파일 백업, 사진 영상 저장, 대용량 파일 이동에 적합합니다. Plug and play 방식으로 드라이버 설치 없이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와 바로 연결해 쓸 수 있고요. 알루미늄 합금 바디와 실리콘 패킹으로 내구성과 열발산을 고려했으며 최대 이 테라 에스에스디 지원으로 저장 용량 확장도 넉넉합니다. 아이폰 시리즈에서 ProRes 비디오 외장 저장도 지원해 영상용 활용이 가능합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가 편리한 외장 에스에스디 솔루션입니다. 이. 로코렌의 백 와트 지에이엔 충전기입니다. 지에이엔 기술을 기반으로 컴팩트한 크기에도 백 와트 고출력 유에스비-C 포트를 제공하며 총 사 포트를 지원합니다. 유에스비 피디 삼 점 영, 큐씨 사 점 영, 큐씨 삼 점 영, 피피에스 등 주요 고속 충전 규격으로 맥북 프로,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이어폰 등 다양한 기기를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다중보호 회로는 과충전과 전류과열 단락을 차단합니다. 지에이엔 기술로 발열을 최소화해 출장과 여행에도 적합한 휴대형 충전기입니다. 크기는 손바닥만 하며 무게도 가벼워 가방에 넣어 다니기 편리하고 깔끔한 화이트 또는 블랙 컬러 디자인으로 어떤 환경에도 잘 어울립니다. 삼. 베이스어스 비씨원 ear clip open ear 무선 이어폰은 귀 안에 넣지 않고 귀 바깥에서 걸쳐 쓰는 open ear 스타일의 블루투스 육 점 영 earbud입니다. 장시간 착용해도 압박 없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Tri-curve 클립형 디자인으로 안정적으로 귀에 고정되며 일상과 운동 중 움직임에도 잘 빠지지 않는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십이 밀리미터 슈퍼 베이스 드라이버와 포마이크 에이아이 통화 기능으로 음악과 통화 품질을 균형 있게 제공합니다. 아이피오 방진방수 등급으로 땀이나 가벼운 비에도 견딜 수 있어 스포츠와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최대 약 칠 점 오 시간 재생, 충전 케이스 포함 시 약 서른여덟 시간까지 연장 사용이 가능해 하루 종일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변 소리를 완전히 차단하지 않아 주변 환경 인식이 필요한 러닝 때 좋아요. 사. 계산기 겸 필기 태블릿 버튼 계산기입니다. 사무실, 학교, 가정용으로 활용 가능한 two-in-one 스타일의 멀티 유틸리티 도구로 큰 원형 버튼 방식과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갖춘 전자 계산기 기능과 필기 메모탭 기능을 함께 제공합니다.
넓고 선명한 열두 자리 엘시디 화면으로 숫자 계산 결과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직관적인 버튼 배열은 학생, 직장인 모두에게 편리한 입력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일반 계산기보다 입력이 직관적이고 시각적으로 보기 쉬운 구조로 데스크 위에 하나만 있어도 학습, 금융계산, 문서 작업 시 빠르게 활용됩니다. 패션 스타일과 휴대 가능한 크기로 책상 데코 역할도 하고 필기 태블릿처럼 간단한 메모나 스케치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여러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오. 태산 피디 육십오 와트 전원 스트립은 유에스비-C 피디 육십오 와트 급속 충전 및 유에스비-A 큐씨 고속 충전을 동시에 지원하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넉넉한 에이씨 콘센트와 유에스비 포트를 함께 갖추고 있습니다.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무선 이어폰까지 동시 연결이 가능합니다. GaN 기반 플러그와 긴 연장선이 결합되어 공간 활용과 이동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전력 과부하 과열 단락 보호 회로를 내장해 안전성이 우수하며 스위치식 개별 제어 기능으로 필요할 때만 전원을 켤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해외 리뷰에 따르면 충전 속도와 안정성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가성비 면에서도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육. 일명 지슈라로 불리우는 중국산 인기 마우스입니다. 자오핀 지원 프로 게이밍 마우스로 비누 마우스로 알려진 모델입니다. 가성비 게이밍 마우스 유저들로부터 잘 알려진 제품입니다. 로지텍 지슈라보다 뛰어난 스펙 갖추고 가격 저렴해 인기 많고요. 불과 사십육 그램 무게 노르딕 마스터칩, 후아노 스위치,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칩셋 탑재했습니다. 플래그십 마우스에 탑재된 스펙 그대로 탑재를 했습니다. 이백 밀리암페어 용량과 오백 밀리암페어 용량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대부분 마우스의 크기가 다소 크기 때문에 작은 플래그십 마우스 찾는다면요, 이 제품이 딱 좋은 디자인과 크기 갖추고 있네요. 실제로 에프피에스 게임을 즐기는 분들은 손안에 들어오는 작은 마우스 선호하는데요. 일반적인 마우스에 비해 좀 더 작은 크기 갖추고 있어서요. 작은 크기의 플래그십 마우스 찾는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칠. 와이파이 세븐을 지원하는 유에스비 무선랜 카드예요. 유에스비 형태의 무선랜 카드는 비교적 성능이 떨어지거나요. 고출력의 제품들은 늦게 출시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발빠르게 와이파이 세븐을 지원하는 제품들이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컴패스트 와이파이 세븐 비이 육천오백 무선랜 카드입니다. 유에스비 형태로 간편하게 데스크탑 유에스비에 장착만 하세요. 최대 육천오백 메가비피에스급의 무선 속도를 유지해줍니다. 리얼텍 알티엘 팔일구이 칩셋 사용하고 있고 plug and play 지원합니다. 와이파이 식스의 dual band를 넘어선 tri-band 정식 지원하고요. 두 개의 안테나로 안정적인 무선 신호 보여줍니다. 무선랜 카드의 선택지가 다양해지고 있어 지금 구입하신다면요, 와이파이 세븐 공유기를 비롯해 최신 스마트폰도 와이파이 세븐을 지원하고 있기에요. 미리 와이파이 세븐 지원하는 무선랜 카드 구입하세요. 팔. 엘디뉴의 육십오 와트 GaN 충전기는 피디 삼 점 영과 피피에스 기술을 탑재한 충전기입니다. 유에스비-C 포트 두 개와 유에스비-A 한 개 구성으로 맥북, 태블릿, 스마트폰, 이어폰 등 최대 세 개의 디바이스를 동시 충전할 수 있습니다. GaN 반도체 덕분에 컴팩트한 크기에 비해 발열이 적고 효율도 뛰어나며 각 유에스비-C 포트는 최대 육십오 와트를 개별 출력하여 노트북 빠른 충전에 적합합니다.
안전보호 회로는 과전류, 과충전, 과온, 단락 보호를 제공하며 접이식 플러그와 경량 설계로 여행 출장 시 가방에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습니다. 구. 푸스킬 고성능 노트북 메모리 디디알포입니다. 노트북용 램으로 노트북의 속도 멀티태스킹 성능을 높이고 시스템 반응을 빠르게 만들어주는 업그레이드 메모리입니다. 사 기가, 팔 기가, 십육 기가 등 다양한 용량 옵션으로 제공되며 이일삼삼, 이사공공, 이육육육 등 여러 속도 선택이 가능해 현재 노트북 사양과 요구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디디알포 기술은 이전 세대보다 전력 효율과 처리 속도가 향상돼 웹서핑, 문서 작업, 가벼운 영상 편집 등 일상 작업에서 쾌적한 성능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용 제품으로 데스크탑 메모리 슬롯에는 장착이 불가능합니다. 현재 반도체 가격이 상승하면서 꽤나 가격대가 오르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디디알포 메모리입니다. 십. 저렴한 가격에 활용성 좋은 제품입니다. 무선으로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할 수 있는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송수신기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는 모니터나 노트북 등 정말 많은 곳에서 사용하는데요. 매번 티비나 노트북에 듀얼 모니터 또는 확장 모니터 이용할 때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유선으로 연결을 해야 했다면요. 해당 제품은 무선 제품으로 노트북과 티비에 각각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수신기를 연결하세요. 간단하게 무선으로 화면을 전송해줍니다. 송신기와 수신기로 구성되어 있어 빠른 속도로 전송을 해주고요. 최대 풀에이치디 육십 헤르츠까지 비디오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해당 제품은 송신기 한 대로 최대 네 대의 수신기를 인식하고요. 한 번에 여러 기기에 동시 출력을 원하는 분들에겐 가성비가 좋습니다. 보통 단일 연결만 지원하는 제품과 달리 최대 네 대 동시 출력 지원에 가성비가 뛰어나고 활용비가 좋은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송수신기네요. 십일. 카메라를 대체할 만큼 스마트폰 카메라가 좋아졌는데요. 광각부터 망원까지 다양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만 초광각과 같은 근접 촬영에는 아쉬운 부분도 있지요. 더욱더 초매크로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치입니다. 십 배에서 최대 이십 배까지 줌매크로를 갖추고 있고요. 스마트폰 상단에 고정하여 사용하기에 흔들림 없이 촬영 가능합니다. 줌링을 채용해 십 배에서 최대 이십 배까지 직접 조절 가능하고요. 조리개 에프 일 점 영오 렌즈 사용해 셔터 스피드 확보에 유리합니다. 매크로 사진만의 묘한 매력이 있는데요. 확대경처럼 초미세 확대를 통해 곤충이나 사물 촬영해보세요. 스마트폰 종류에 상관없이 고정 장착을 지원하기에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사진 연출해보세요. 디에스엘알 못지않은 근접 촬영 도와주는 매크로 렌즈입니다. 십이. 파워 스테이션은 정확히 말하면 보조 배터리인데요. 캠핑이나 차박 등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대형 제품입니다. 보통 유에스비 충전뿐만 아니라 태양열 판넬 지원이나 에이씨 콘센트를 지원하죠. 이 제품도 유에스비를 기존 지원하며 차량용 시거잭도 지원합니다. 옵션에 따라 이백이십 볼트와 백십 볼트 점프 스타터도 제공합니다. 최대 백오십 와트 출력 갖추고 있으며 디씨 십이 볼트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차량용품을 다이렉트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가정에서도 대용량 보조 배터리로 사용하기 불편함 없습니다. 차량용 냉장고를 구동하기 위해 많이들 구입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가격대가 저렴한 만큼 확장성은 많지 않지만요. 기본적인 구성의 성능이 괜찮아 라이트하게 사용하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고 있습니다.
십삼. 외장 에스에스디인 코닥 엑스이백입니다. 이백오십육 기가 용량부터 이 테라 상품까지 옵션 다양합니다. 외장하드를 많이 이용하고 계신데요. 요즘은 이 점 오 인치 하드디스크보다 에스에스디 형태의 외장하드를 많이 이용합니다. 그만큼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이고 크기가 작은 이유죠. 읽고 쓰기 최대 사백오십 메가의 전송속도 갖추고 있습니다. 브랜드만 가져다 생산하는 제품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인 제품으로 코닥을 상징하는 블랙에 노란색 투톤 컬러를 갖추고 있습니다. 포터블 제품으로 크기는 상당히 작아 휴대성이 좋고요. 신용카드 수준의 크기로 부담없이 가지고 다닐 수 있겠네요. 피씨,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네요. 요즘은 데이터 백업을 중요시하는 만큼 클라우드를 이용하지 않는다면요. 이런 제품으로 수시로 사진과 영상 백업용으로 이용해보세요. 십사. 책상과 의자 높낮이가 맞질 않거나 키보드가 높거나 낮아 타이핑이 불편하시죠? 단순히 손목만 아픈 게 아니라 팔 전체가 공중에 붕 떠 있다면 더 그런데요. 편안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인체공학 팔걸이 손목 받침대입니다. 대부분 제품들은 팔목 거치대와 마우스패드가 일체형인데요. 이 제품은 이런 형태의 제품과 달리요. 자유로운 각도 조절을 통해 팔을 거치할 수 있습니다. 공중에 붕 떠있는 팔을 편안하게 거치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사용 시 어깨나 팔에 무리가 덜 가는 편이고요. 알루미늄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높이 조절과 유연한 조절이 가능합니다. 백팔십 도에서 삼백육십 도까지 자유로운 거치와 내 몸에 딱 맞도록 디테일한 조절이 가능합니다. 마우스뿐만 아니라 양쪽 팔 모두 거치하세요. 높낮이에 따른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겠네요. 십오. 캐리어는 가정에 한 개씩은 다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사이즈도 다양하다 보니 보관하기가 불편하긴 합니다. 일 년에 몇 번 사용하는 것보다 보관을 더 오래 하게 되는 물건이죠. 소개하는 제품은 접이식 캐리어 제품이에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이 가능해 공간 활용 뛰어납니다. 이십 인치와 이십육 인치 상품 선택 가능하고요. 측면 프레임을 없애고 천팔십 디 방수되는 나일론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양쪽 면은 피씨 하드 소재를 사용해 튼튼하게 외부를 잡아주네요. 티에스에이 락키, 비밀번호 기본 탑재하고 있습니다. 접었을 때 십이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고 확장했을 때 삼십 센티미터로 늘어나서요. 보관과 공간 활용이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